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양주시가 쾌적한 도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도로변에 무단으로 방치된 자동차에 대해 일제정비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백지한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양주시가 오는 이십 일까지 도로변에 무단으로 방치한 일반 수출 말소 자동차에 대한 일제 정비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일제 정비는 중고 차량 수출이 늘어나는 데에 비해 이를 적재할 수출 컨테이너 부족으로 무단 방치된 등록 말소 폐자동차가 급증해 쾌적한 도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것입니다. 시는 자동차 재활용업체 외부에 적치된 폐자동차의 실태 파악과 더불어 중고차 수출업체 운영 현황을 조사해 무단 방치된 폐차 차량에 대한 일반 수출 말소를 확인한 뒤 무등록 업체의 불법 폐차 행위에 대해 고발 조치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특히 자동차 해체 재활용업체에서 일반 폐차 말소 차량을 지정된 보관 장소가 아닌 곳에 방치하거나 수출 말소 차량을 수출 이행 기간인 구 개월이 경과했음에도 폐차, 신규 등록을 하지 않고 방치한 경우 관련법 위반 정도에 따라 개선명령, 과태료 과징금, 영업정지 행정처분 등을 강력하게 조치할 방침입니다. 시 관계자는 이번 일제정비를 통해 자동차 관리 사업의 건전한 발전을 유도하고 안전한 차량관리 문화 정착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백지안입니다.